경강이 있겠습니다. 오늘 경강은 해산 이대행 도반입니다.
정행 5단의 이대행입니다. 의두요목 제19조 열반을 얻은 사람은 그 영지가 어디 이미 법신에 합하였는데 어찌하여 다시 개령으로 나누어지며 전신 후신의 표준이 있게 되는가 하는 좀 다소 무거운 의두라고 보았습니다. 이 의두를 풀어보면 열반을 얻은 사람 영이 우주 만유에 귀속됐는데 어떻게 새로 태어나며 이때 전생과 후생은 어떤 연관을 갖는가 하여 불생불멸과 인과보응이치에 의한 생사관까지 포함된 의두라고 보아집니다. 그래서 문자를 좀 해석을 해보면 열반은 우리가 고대 그 산스크리트 인도어죠. 니르바나를 그 한역한 것인데 원뜻은 불을 끄다, 고를 없앤다 거 죽음을 뜻하기도 하지만은 여기서 말하는 열반은 깨달음을 얻은 원정무별한 진경의 상태를 말하며 일체의 속박에서 벗어나 해탈을 얻은 사람의 경지를 뜻하기도 합니다. 법신은 우주만유의 본체를 말하며 인간의 몸이 지수화풍 4대로 되어 있듯이 법신은 천지부모 동포 법률 4대로 구성되어 있고 거기에 신령함까지 함유한 이론상 자체, 뒤에 있는 이론상 자체, 우주 자체를 말합니다. 영지는 혼령, 소수영령한 영혼 자체를 말하는데 꿈하고는 좀 다릅니다. 어쨌든 뭐 서양 학자들이 꿈하고 그 영을 그 연구를 많이 했는데 칼 융만 꿈하고 영혼이 조금 혼재돼 있다 이렇게 하고 나머지는 전부 다르게 봅니다. 대령과 개령. 대령은 우주만유의 본체라겠죠. 본체고 개령은 일체중생의 본성으로 우주 만물이 하나하나 가지고 있는 개별적인 영, 이것을 둘 사이는 원만 구족하고 지극무사한 것이며 정산종사님께서 정하면 대령이 합하고 동하면 개령이 나타난다 하셨습니다. 이는 생사일여로 마음의 분별심이 없어지면 대령이 합한 것이고 마음의 분별심을 내어 한 생각을 낼 때가 개령이라고 하셨습니다. 조금 쉽게 우리가 생각한다면 물대야를 생각하시면 물대야에 물이 가득 찬 자체, 그 자체는 대령이라고 좀 볼 수 있고요. 거기서 한 컵 한 컵 좀 이렇게 떠낸다 하면 좀 개령으로 떠내졌다. 이것을 다시 물대야에 부으면은 대령이 합했다. 이렇게도 좀 볼 수 있겠습니다. 표준에 대해서 연말을 해보았습니다. 표준은 전신과 후신의 표준으로 깨달음을 얻은 영지가 법에 합할 때는, 법신에 합할 때는 구별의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나 깨닫지 못한 경우 표준은 형체가 있는 제 육신을 생각해 봤을 때, 육신이 숨이 멈췄을 때 중음계로 들어가기 직전 이 상태도 전신으로 보고, 중음계에 있을 때는 또 그렇게 보질 않는 거죠. 또 중음계를 머물다가 다시 몸을 받아서 새로운 영식이 어리는 때, 이때를 후신의 표준으로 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우두를 그 연마에서 얻은 제가 이제 생사관인데요. 이생과 중음계와 새 몸을 받은 내생 과정이 모두 다 법신 안에 있으므로 결국은 이생과 내생이 따로 존재하지 않고 현 법신불 안에 있는 것입니다. 지금 우주 자체 우리가 보이는 세상과 안 보이는 세상이 전부 이 법신불, 우리가 지금 법신불 안에 포함되어 있는 것이고, 제가 이 부분 때문에 또 그 친구 목사인 친구하고 좀 이야기를 몇 시간 했는데, 그 기독교의 내세관은 그냥 사람이 죽으면은 그 영이 아브라함이라는 신의 그 귀속돼서 거기서 천상계에 있다고 합니다. 그냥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그를 따르지 않는 사람들은 지옥계에 있는 것인데, 그래서 제가 그 친구한테 물어봤습니다. 자네는 그 단생으로 조간가 어떤 단생으로 족한다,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저희들은 다생관이죠. 조금 틀리는 겁니다. 우리 경전 그 천도품 1장에서 대종경에서 잘 죽은 사람이야 잘나서 잘 살 수 있으며 잘나서 잘 사는 사람이라 잘 죽을 수 있다고 하셨고, 이렇게 자꾸 다생을 말씀하셨죠. 불지품 16장과 천도품 26장에서 육신은 받지 아니하고 영단만으로 시방세계에 주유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생사관 사후가 상당히 궁금하죠. 그래서 제가 가만히 이것을 어떻게 쉽게 저 스스로 정리할 수 있을까 생각한 것이, 제가 그 전생, 후생 이런 부분에 있어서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전생에 그 나방이었는지 나방의 일생이 떠오르고, 또 학교를 한 생으로 이렇게 할 수 있겠어요? 초등학교도 한 생, 중학교도 그래서 제가 말로 설명을 좀 드리면, 초등학교를 내가 졸업했다 하면 졸업을 졸업하지 않아요? 마쳤다는 것이죠. 그건 죽었다는 뜻이고, 다시 잠깐 쉬었다가 중음계죠. 중학교 바로 가지 않잖아요. 졸업하고 다음날 가지는 건 아니고, 그래서 중학교를 갔다가 중학교에서 열심히 해야 고등학교 가고, 고등학교에서 열심히 해야 대학교 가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해서 내 생을 충실하게 살았을 때, 그것이 그렇게 구분해서 생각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중학교 못 가는 사람은 어떻게 되느냐? 그것은 예를 들면 대종사님도 말씀하셨죠. 이매망량 물이라고 귀신, 우리가 말하는 천도 맞지 못하는 신은 중학교 못 가는 사람이 열심히 해야죠. 그래서 고등학교 잘 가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제가 그냥 분석을 제대로 했은 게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되는 상황이고요. 그다음 우리의 몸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육근 안이비설신의가 육경이라고 색성향 미촉법을 만나서 거기에 식을 부여합니다. 그래서 육식이라는데 우리 몸은 칠식, 이렇게 불교에서 말하는 거예요. 어쨌든 우리도 좀 따르는 편인데 칠식이 나를 관장하는, 내가 칠식, 내가 계속 쌓여있는 것을 팔식, 그거 보면 이제 아뢰야식이라고 함장식이라고도 하는데 거기에 다 이게 블랙박스처럼 쌓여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다시 나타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우위를 넘어서야 돼. 그 위에를 넘어서면 어떻게 돼요? 이제 불교에서는 청정무구시라고 우리는 대원정각한 곳이다 해서 모든 것을 자유자재. 그래서 영단만으로 시방세계주의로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다음에 어쨌든 그 대원정각을 저희들이 원하지만 노력을 해야죠. 이 의두연마에 대한 저의 삶의 자세입니다. 영생은 끝이었고 나의 현생은 바로 전생이 포함된 수많은 생의 복합이 있지 않습니까? 복합이기 때문에 수많은 생 중에 지어진 어떤 인이 이 생의 연을 만나서 과를 맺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한 4세, 뭐 5생 전에 만난 사람이 이 생에 만날 수도 있고 안 만날 수도 있고 그렇다는 것이죠. 이 생은. 따라서 이 생에 급할 것도 없고 욕심낼 것도 없고 크게 뭐 아쉬울 것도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제 영이 한 1만 년 전에 생성됐다고 생각했을 때 50년씩만 나눠도 벌써 200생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육도로 윤회를 한다는데 육도에서 더 이상 아래로 떨어지면 뭐 수라 뭐 축생 이렇게 떨어지면은 헤어나기 어렵다고 대종사님이 하셨죠. 그랬으니까 대종사님이 밝혀주신 삼학팔조 사은사요 법문에 의하여 삼대력을 충실히 쌓고 능력이 되는 대로 교화하며 늘 현재로 살려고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